독수리5형제를 부탁해 46회차 뇌피셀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이를 낳고도 엄마가 되지 못하고 또 어떤 사람은 아이가 없어도 엄마처럼 살아간다. 엄마라는 자리는 선택이 아니라 책임이다. 이번 회차 예고편에선 아주 짧은 대사 두 마디로 전면전이 시작됩니다. 저 여자가 저 남편 여친인가 보네요. 저 애송이한테 우리 하니를 맡길 수 없어서 제가 이러는 거잖아요. 이 말의 핵심은 질투나 시기가 아닙니다. 이건 분명한 배제 선언입니다. 하니는 내 아이다. 내가 끼어들 자리는 없다. 그녀는 단호하게 싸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리, 그녀는 아직 싸울 준비가 되어 있지 않죠. 우리는 세리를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밝고 상냥하고 순수하고 때로는 눈치도 없지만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아이. 하지만 하니의 생모는 다르게 봅니다. 애송이라는 말은 단순히 나이를 의미하지 않아요. 경험도 자격도 없다는 판단이 담긴 말이죠. 그녀는 세리를 무시한 게 아닙니다. 세리를 완전히 부정한 겁니다. 이 말은 곧 세리에게 묻는 거예요. 넌 준비됐니? 넌 감당할 수 있어? 넌 책임질 수 있어? 그리고 시청자는 이 질문에 조용히 귀 기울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봐야 할 질문 하나. 하니는 지금 누구의 품 안에 있나요? 법적으로는 범수와 그의 전 아내 하니 친모의 딸입니다. 그러나 정서적으로 요즘 하니는 세리와의 시간이 훨씬 많습니다. 이건 단순한 동거 이상의 의미입니다. 세리는 하니에게 책을 읽어주고 밥을 먹이고 산책을 나가고 무릎 베개까지 해줍니다. 그건 엄마가 하는 행동입니다. 하지만 생모는 이걸 위협으로 느낍니다. 아이를 빼앗긴다는 감정. 이 감정은 이성으로는 절대 조절할 수 없습니다. 상황을 이렇게 노골적으로 보여준 건 단순한 감정 싸움으로 끝나지 않을 걸 암시합니다. 가능 시나리오. 아니, 생모가 정식으로 양육권 재협의를 요구. 범수는 이를 막으려 하지만 법적 효력이 이미 생모에게 있음. 세리는 내가 물러날게요라고 말할 가능성이 높음. 하지만 하니가 울며 세리 이모랑 있고 싶어요라고 말하면 하니를 통해 시청자의 감정을 뒤흔드는 미니 어른 장치를 활용할 겁니다. 지금까지의 세리는 다소 수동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그녀에게 결정적인 성장을 요구합니다. 하니 생모와의 대립은 단순히 하니를 좋아해서 하니가 날 잘 따르니까라는 수준을 넘어 내가 진짜 엄마가 될 수 있을까? 라는 내적 질문으로 바뀝니다. 이 갈등은 세리라는 인물의 진짜 독립과 자립의 첫걸음이 됩니다. 범수는 이번 회차에서 가장 힘든 위치에 서게 됩니다. 한쪽엔 생모, 한쪽엔 현재 함께 사는 세리, 그 중심엔 딸 하니. 그는 누구를 선택해도 누군가를 잃게 됩니다. 그렇기에 그는 선택을 미룰 수밖에 없는 인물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선택은 하니와 세리에게로 넘어갈 것입니다. 가장 강력한 갈등 중 하나는 이것으로 보입니다. 제작진이 공존을 택한다면 세리는 스스로 한 발 물러난 뒤 하니의 웃음 속에서 성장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올 겁니다. 제작진이 갈등을 택한다면 하니 생모는 더 강한 방식으로 세리를 밀어낼 것이며 세리는 하니와의 작별을 준비하게 될 겁니다. 이별 장면은 시청자 감정을 정점으로 끌어올리는 감정 고조 트리거가 됩니다. 아이 하나를 사이에 두고 두 여자의 마음이 마주쳤다. 한 명은 생명을 줬고 한 명은 사랑을 줬다. 누가 진짜 엄마일까? 그 답은 아이의 눈동자 속에 있다. 한편 한 사람이 사라졌다. 말도 없이 예고도 없이 그저 문을 열고 나갔을 뿐. 하지만 그 한 걸음이 모두의 평온을 무너뜨렸다. 이건 단순한 외출이 아니다. 사라진 건 사람 하나가 아니라 이 집안의 마지막 균형이었다. 광숙의 말은 조용하지만 위태롭습니다. 장모님하고 연락이 안 돼요. 아무 말씀도 없이 집을 나가셨는데. 시청자는 알고 있습니다. 그녀가 우연히 떨어뜨린 약이 알츠하이머 치료제였다는 사실을. 장모는 지금 사라진 것이 아닙니다. 점점 스스로를 잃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녀가 떠난 이유는 두 가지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기억의 혼선으로 과거로 되돌아가려는 본능적 퇴행, 혹은 누군가에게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메시지를 전하러 간 것. 기억은 조용히 무너집니다. 아무도 모르게, 하지만 정확하게. 장모는 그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결혼 반대도 광숙에 대한 경계도 실은 자기 인생이 무너지는 소리를 듣고 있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녀의 두려움은 며느리를 받아들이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내가 사라진 다음 이 집안을 누가 지킬 것인가? 그 질문에 대한 공포였던 겁니다. 예고편에서 휴대폰도 안 받으시고요. 그리고 그게 무슨 말이에요? 라는 동석의 반응. 모두 단순 외출이 아님을 직감하게 만듭니다. 가능 시나리오. 기억 속 장소로 향했을 가능성. 과거 남편과 함께 걷던 공원, 동석을 처음 데려왔던 보육원 근처, 혹은 동석의 생모와 관련된 장소. 과거를 정리하려는 마지막 선택. 그녀는 오래전부터 기억이 무너지고 있다는 걸 알았고, 그 전에 모든 걸 정리하려는 의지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동석의 생모에게 편지를 남기러 갔다든가. 광숙은 이미 장모의 상태를 눈치채고 있었습니다. 약을 보고도 말하지 않았던 이유는 그녀를 보호해주고 싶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장모가 사라진 지금 광숙은 죄책감에 휩싸일 것입니다. 내가 진작 말했어야 했는데. 그분이 얼마나 불안했는지도 모르고. 동석은 당황 속에서 분노를 억누르며 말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장모의 결벽, 통제력, 편견에 늘 시달려왔던 동석이지만 그 순간만큼은 그녀가 가족이었음을 절절히 느끼게 됩니다.
가족의 불편함도 결국 사랑의 일종이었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되는 거죠. 이번 실종은 사건이자 복선입니다. 장모는 그냥 사라진 게 아닙니다. 무언가를 남기고 사라졌습니다. 예측 가능한 전개. 장모가 쓰던 다이어리, 메모, 오래된 상자 등에서 동석의 출생의 비밀 혹은 생모와 관련된 과거사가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녀가 마지막으로 연락한 인물이 박상남일 경우 광숙의 과거와 동석의 과거가 동시에 드러나는 감정 폭발 구간 등장. 장모가 경찰에 의해 발견될 경우 여긴 우리 아들하고 처음 만난 날이었어요. 이 대사는 시청자의 심장을 찌르는 명대사가 될 수 있음. 장모가 무사히 돌아올 경우 그녀는 이제 결혼 반대를 그만두고 광숙을 며느리가 아닌 지지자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면 이제 자신의 자리를 넘겨줄 준비를 하게 되기 때문이죠. 장모가 기억을 완전히 잃게 될 경우 이 가족은 보호자라는 역할을 다시 정립해야 하며 가장 큰 반전은 장모가 동석을 못 알아보는 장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에피소드가 아닙니다. 가족 내 권력 구조 변화, 광숙의 본격적인 안주인 포지션 진입, 동석과 장모 사이의 감정 청산, 그리고 봉인됐던 출생의 비밀이 수면 위로 올라올 트리거. 결국 장모는 스스로의 사라짐으로 가족을 재정렬하게 만든 셈입니다. 한 사람이 사라졌다. 하지만 그녀는 아무것도 놓고 가지 않은 게 아니다. 그녀는 가족에게 기억의 부재보다 더 큰 과제를 남겼다. 이제 너희가 지켜야 해. 이 집을, 이 아이들을, 이 평온을. 그게 어쩌면 그녀의 마지막 유언이었을지도 모른다. 이상 독수리5형제를 부탁해 46회차 뇌피셀 분석이었습니다. 본상 사수 잊지 마시고 47회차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